봐봐, 무조건 봐봐. 슈팅 이제 들어가야 돼. 뭐야, 호도 마찬가지. 열리면 열린다. 아니면 제치라고 좁잖아, 그치? 좁아, 좁은 거 잘 생각했어.
야, 현우 가운데 들어가.
말 안 해도 잘 생각해. 좁다고.
너 여기 수비. 둘이 수비수야. 이한이랑 너랑 좁혔다 넓혔다 해.
서준아 올라가. 서준 올라가.
지금 좁혀야지. 지금 좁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풀어.
자, 잘 드리블해.
좁혀, 좁혀, 지금 좁혀.
야, 예성아 이거 들어가야 돼.
자, 효준이 출발, 효준이 출발, 효준이 올라가라고.
야,
현우, 너 가운데로 나와. 현우. 그렇지. Good.
너야 가운데.
오, 탱크. 어, 니네 다 피하니? 그렇지.
또 예성 가야지.
해, 또 해. 끝까지 해.
너야.
어, 효준이 출발, 효준이 출발. 어, nice. Good! 때려! 오케이, good shot. 또 압박! 효준! 어, 저 머리! Good! 잘했어, 내려와! 그렇지, 진규 좋아. 진규 끝까지 거기서, 그래!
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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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이래. 내려와, 괜찮아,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봐봐, 호가 이러면 들어가고.
현우도 내려와야 돼.
서준아, 서준이도 나오세요. 공을 봐야지. 골대로 가야지, 나머지.
어, 나이스 캡. 이한이 줘, 이한이 발밑에 줘, 그냥. 그래, 진규 받아. 아이고야. 괜찮아, 이한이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효준이 안 내려와, 너. 어, 좋아, 해. 괜찮아. 이겨내, 이겨내. 그거 이겨내야 돼. 괜찮아, 이겨내야 돼, 그거. 부딪혀도 이겨내. 아, 이한이 좋아. 그렇지. 오! 아이, 어이, 좋아. 전환!
하세요, 하세요!
아예 이성환.
하세요! 불 때까지 하세요! Good!
잘했어.
코너! 내려가, 준규. 현우 내려가, 현우도 내려가라고. 어, 제인이, 시은이 진짜 뛰기 싫은가 보네.
그냥 주면 되잖아. 그렇지.
아, 왜 자꾸 쟤, 너가, 네가 하면서 왜 자꾸 동생 핑계를 대?
돼.
어, 현우 좋아!
가.
차분하게, 차분하게 좀.
예성이 좀 올라가 있어. 지우. 차분하게 하자. 지우야. 감사 잡고 드리블 해주자.
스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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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인. 효준이 받을 준비 어떻게 하랬어, 어때? 효준아, 효준아, 차분하게 해, 괜찮아. 아, 받아, 받아. 야, 너 들어와, 이제 다쳐. 안 되면 킥, 안 되면 킥. 준규, 준규 좁혀야 돼.
준아 바짝 해야 된다 이걸.
그렇지, 힘으로 이겨내. 오케이. 어, 좋아. 그러, 아이고야, 잘 봤어, 잘 봤어. 어, 준규.
지우. 그렇지. 예성이 나와. 예성아 너도 나와라.
Good. 어, 준규 좋아. 해봐. 반대.
지훈이 뭐하냐?
차분하게. 이한이, 이한. 야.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야. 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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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봐봐. 얘기를 안 해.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Good이야. 아, 커트리스 볼. 잘했어. 내려와, 빨리 내려와.
여기 너무 시끄러워.
파울. 벽 세워, 벽 세워. 네, 기사님. 여보세요.
선민이 아니야. 절로 가.
자, 불면하세요. 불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아, 수민이.
네, 어머니. 여보세요.
그렇지, 지우 잘했어.
네, 어머니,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벌써?
염지우, 염지우, 니가 차. 네, 네, 기사님 걸어온대요.
형이랑 선우 형이랑.
걸어온대요, 걸어온대요. 네, 네.
들어가.
효준 들어가!
어이! 뭐야, 이거? 현, 현, 현우야! 그래, 잘했어, 괜찮아.
들고 아오. 들고.
다치마. 그렇지, 이한이 좋아. 내려와, 준규도 이때 내려오는 거야, 효준이까지. 시은이. 너 여기 해봐봐.
골대로 던져. 헤딩에 골대로 던져.
효준, 나와.
골대로 던지면 되지. 준비 스틱. 준비 스틱.
나와! 어? 시은, 너 여기라고.
기다려. 걔네가 저 멀리까지 안 나가서 기다려. 받으면 거기 가라 했잖아.
여기라고, 여기. 계속 나가면서 던져도 돼.
밖에 놔둬.
효준이 나와. 효준이 뒤로 가, 효준이 뒤로 가.
그래, 어차피 흘리잖아. 그럼 보지.
다쳐.
해, 드리블. 드리블 해. 들어서. 뛰어.
현우는 가운데 미드필더인데.
뛰어. 이거 와봐. 차지 말고 제끼라고, 김시율. 어디 가.
해, 또 해.
최지민은 뭐하니? 최지민은
Good! 개인이.
넘겨. 정민 또.
어, 시은이 좋아. 해, 불 때까지 해.
뭐, 계속 밀고 가.
일어나, 일어나, 불 때까지 해.
이호 계속 밀어. 이호, 아이, 부르지 말라 했잖아. 이거 왜 불러? 좋아, 또.
그렇지, 얘기해. 또 해, 붙어.
선우, 그렇지. 가. 정민 가.
한 번에, 한 번에. 갈매볼, 갈매볼, 갈매볼. 현우야, 너 미드필더 내려오라고. 시훈아, 네가 올라가라고. 현우야, 더 내려오라고. 어.
선우 드리블. 선우 그렇지. 지우도 같이 해야 돼. 지우야, 지우도 같이.
어, 준비 좋아. 스포트랙스 볼 영 대 영.
같이 가. 지우도 같이 가야지. 그렇지, 같이. 그렇지.
박진우.
선우도 같이 가야 돼. 그렇지. 정민 good. 잘했어.
이한이가 던져. 현우, 나와. 박진우. 가운데. 너 위아래 많이 왔다 갔다 해라. 분명 얘기했다.
아이, 선우. 선우 그렇지, 왔다. 선우야, 드리블. 선우 거다.
잘했어, 현우.
그렇지, 선우 또. 좋아, 선우.
오.
안 다치게 해야 돼, 선우.
갈매볼. 준규, 나와.
선우 잘했어.
저기 위에 올라가.
지우. 지우도 잡으면 저기 드리블하고 해, 알겠지? 차지 마.
한 번에 땅, 한 번에 땅. 너 다음부터 스레인 파울 불길 거야.
가야지, 같이. 같이 뺏어야지.
어, 그렇지. 어. 어. 뭐, 너 붙어, 그래.
같이. 거기 못 나와, 그래.
스포트랙스 볼.
골대로 가면 돼. 골대 넘겨. 됐어. 지금 돌아 슈팅이야.
그렇지. 하세요, 하세요.
또 거기서야.
끝까지 하세요.
그렇지 또.
하세요. 너 갈매볼, 갈매볼 너 올라가.
야, 세 명을 태클했는데?
빨리요, 갈매볼. 이겨내. 뭐 좀 부딪히면 아 거리고 있어.
잘했어.
이겨내 그런 거.
그렇지. 갈매.
갈매.
아니야.
김시훈 올라가. 김시훈 올라가.
아니, 시윤이가 건드린 거. 시윤이가
그렇지. 박진우 해봐.
다, 세 명이 다 나오고.
봐봐, 수야. 이거 이기는 거 하지 말라. 야, 야, 하지 말라.
민재야, 쉬다 보면 그렇게 힘든 거야. 못해 힘주면 다쳐 나와.
야, 태연아, 이거 쳐봐.
어? 못하잖아. 중요한 걸 수비 못하는데 뭘
어, 더 골대로 가봐. 자, 앞으로.
들고 차봐 한번. 진호가 너 내려오라고.
야,
어.
지우야, 봐봐. 형이 차면 확실하게 가운데로 와야 돼. 알겠지?
진, 제인아 올라가. 너 축구 안 할래? 박진웅 너 가운데 미드필더라고. 위아래 왔다 갔다 하라고.
선우 올라가.
어?
해봐.
아이.
야 제인이 올라가. 야 시훈 일로와. 시훈 일로와. 시훈 올라가 올라가.
일 초?
해봐 해봐 그래 해봐 해봐.
이거야. 오케이.
그렇지 안 되기만 해봐.
가운데 잡.
에라이 진짜.
봐봐.
아니, 아니, 잘못 말했어.
한 번 더.
Good!
또 바로 또 아니야.
좋아 괜찮아 무슨 잘했어.
또 내려가면서 받아. 이거 어디에서 할래? 어디에서?
빠르게 뛰어가서
박진우 걔 앞을 막아서 구건 앞을 막아서
뛴다면 스피드가
라인 나가.
피가 나도 때렸을 것 같아.
선우, 지금 또 정민이.
볼만 들어가.
어 좋아 이한.
같이 가, 지우 같이 가야지.
시훈이 good.
같이, 같이, 같이.
해 쳐.
그렇지, 선우.
차분하게 차분하게.
잘했어. 같이 가, 지우도. 그렇지.
좋아.
지우도 왔다. 드리블. 지우야 드리블.
뭐야 얘. 어 얘 뭐야.
드리블. 그렇지, 잘했어.
들어와.
지우가 또 해봐. 아니 지우 해봐.
아 해봐 니가 해 니가 해.
머리 뒤로 던져야지. 머리 뒤에서. 점프하면 안 돼.
괜찮아 하세요. 붙어. 야 박진우 먼저 공 빼넣어. 야 박진우 먼저 공 빼넣어.
아웃사이드 치고 돌아서 치고 가. 치고 가야 된다. 치고 가야 된다. 치고 가야 된다. 치고 가야 된다. 시우라. 야, 치고 가야 된다. 너 아니잖아, 내려.
박진우 줘. 박진우 줘. 빨리 줘. 아 빨리 줘라.
가는 거야?
왜?
갈 때, 갈 때는 걸어가라고 쉬면.
선우, 시우, 시. 수비를 빨리 밀어야지, 해와 이거.
아 이한이 좋아.
아, 이거 진짜 없다.
여기가 골인 라인이라고. 여기가
땅.
호가 또 던져야지. 호가 던지고 골대 가서 헤딩하는 거야. 선우야 헤딩. 지호 헤딩. 지훈이는 아니고.
머리.
지우! 그렇지! 지우!
오케이.
잘했어.
어, 지우고.
호야 너는 걔 옛날 걸어가. 얘들한테 흘러나오면 너 때리면 돼.
아, 야, 야, 구시은.
한 번 더, 한 번 더.
구시은. 자, 아니야, 골킥, 골킥. 구시은. 자, 먼저 자빠지는 게 아니라고.
나가. 선우야 나가. 선우야 나가.
벌려, 벌려, 올라가, 올라가.
선우야 나가. 시우야 빨리 던져. 골대로 가. 시우야 골대로 가. 골대. 골대. 골대.
파울.
너 머리까지 있지?
내려놓고 해, 내려놓고.
헤딩을 해야지.
올라가라고, 시은아 너.
자, 선우 반대쪽 선우.
야, 아, 일로 오라고.
선우.
좋아, 제인이. 야, 제인이 좋아. 어, 그렇지. <laughs> 잘했어. 안 가, 안 가. 스로인.
어, 선우 잘했어. 선우 괜찮아. 선우. 선우 헤딩하러 가야지. 그렇지. 아,
야, 저기 올라가 봐. 야, 올라가라고.
됐어, 됐어. 누가 할 거야? 누가 할 거야? 아,
나와. 일로 와.
반찬이 되는데.